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43절로부터 48절 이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 마지막에 잠깐 언급을 하기는 했지만 이 원수를 사랑하라 이러한 말씀이 머리로는 이해되지 않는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만 마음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 하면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 산상설교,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이 산상설교의 말씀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 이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산상설교 말씀의 이 초점을 우리가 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 하나님의 의가 원수를 사랑하는 그 경지에까지 이르러야 하는 것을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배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레 겁을 먹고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아서 원수를 사랑하는 이 경지에 이르는 그 길까지 아예 그 초입부터 막아버릴 필요는 없다는 것을 우리 꼭 기억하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말씀하는 이 44절의 이 원수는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나 돌 맞아 죽은 스데반 집사만이 아니라 흔히 생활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직장 상사에게 구박받는 그러한 이 부하 직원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거창하게 순교를 통해서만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다, 그런 식으로 부풀려 생각할 것도 없고, 힘이 없어서 박해를 당하는 것이니까 어쩔 수 없지 않겠느냐, 이런 식으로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일단은 원수로 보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사랑하라, 원수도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불가능하게 들리는 것이지, 만일 우리가 이 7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이 자비로운 마음이 우리 속에 있다 라고 한다면 그 상대가 애초부터 원수로 생각조차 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현실적으로는 이러한 마음을 먹는다, 자비로운 마음을 먹고 원수로도 보이지 않는다, 이런 마음을 먹기가 매우 어려운 것이 사실이기는 하지만 남들이 보기에도 이 박해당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박해 속에서도 이 자비로운 마음을 잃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박해하는 그 상대방을 도리어 불쌍히 여길 정도의 우리의 성품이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원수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전혀 불가능한 일만은 아닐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우리의 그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이웃도 원수도 종이 한 장 차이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같은 집에서 함께 사는 남편이라든지 아내가 남보다도 못한 이 왼수처럼 여겨지기도 하는 것이고, 생판 모르는 남이 가족보다 더 나을 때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 속에는 종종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깨달은 눈으로 보면은 사랑도 미움도 이 한 마음의 표리, 즉 하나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원수를 미워하게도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원수이기 때문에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기 때문에 원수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사랑하게 되면은 이웃이 되고, 내 마음이 미워하게 되면은 원수가 되기도 하는, 바로 여기에 우리가 하는 이 사랑의 한계가 있고 우리 사람됨의 미숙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조차도 끝내는 내 욕망과 이기심의 범위를 넘어서지 못하고 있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렇게나 미숙한 우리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45절 이 하반절의 말씀에서 이런 가르침을 주시고 계십니다. 왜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하는지 그 이유가 이 말씀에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45절 말씀에 보면은 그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그의 해를, 하늘에 비치는 그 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해를 악인들과 선인들 위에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자들과 불의한 자들 위에 비를 내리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과 선인을 구별하여서 나누어 보는 우리의 시각과는 달리 하나님 눈으로 보면은 모두가 한결같이 하나님의 자녀들로 보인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은 이 의로운 자들이라고 하여서 사랑하고 불의한 자들이라고 해서 미워하는 그러한 사랑이 아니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야말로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2장 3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 말씀 그대로 상한 갈대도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또한 이사야 55장 9절의 말씀처럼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처럼 내 길은 너희의 길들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들보다도 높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그런 분인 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거죠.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인간은 악해지기도 하는 것이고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해서 무리하기도 할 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시각으로는 왜 악한 놈들은 잘 사는데 선한 사람들은 뒷전으로 밀려나야 하는 것인가 하면서 이렇게 투덜대기도 하는데 그렇게 투덜댈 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그 잘 사는 놈이 잘 사는 곳으로 보이지 않아서 그런 놈이 지가 잘 사는 줄 아는 그런 놈이 안쓰럽게 보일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보기에는 뒷전으로 밀려나 있는 그 자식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앞서가는 자식으로 보여서 흐뭇해 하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눈이고 우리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바로 우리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렇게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하나님께서 품으신 그 마음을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좀 품어야 할 아버지의 마음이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가 추구하여 이루어내야 할 사람됨의 목표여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쯤 되면은 이 원수 사랑의 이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겁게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 자신의 이 사람됨의 지금 수준으로는 이 가르침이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아버지의 완전하심처럼 완전하기를 원하시는 그 뜻만은 우리가 저버리지 말아야 하는 것이고, 우리가 지향하는 그 사람됨의 목표가 거기에 이르는 것임을 부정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됨의 목표에 이를 수 있게 되기를 원하셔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다시 5장 45절의 말씀 그대로 어떻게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들, 즉 자녀들이 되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 들어있는 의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성품을 닮은 성숙한 자녀들이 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아직도 자녀답지 못하다고 하는 것도 우리 스스로 인정해야 할 것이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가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 성품은 그에 미치지 못함도 우리가 좀 시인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46절과 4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우리 자신을 더욱 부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46절의 말씀을 보면은 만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한다면 너희가 무슨 상을 가지겠느냐? 세리도 그런 것은 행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한 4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만일 너희가 너희 형제들을 인사한다면, 환영하거나 존중한다면 너희가 낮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그런 것은 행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46절과 47절은 무엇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너희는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들만을 이웃으로 여기고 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 이웃은 고작해야 너희가 형제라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매라고 부르는 그 사람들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너희가 하는 그 이웃 사랑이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들만을 너희가 사랑하는 그런 수준에 불과하다고 한다면, 그런 사랑이야 너희가 경멸하는 그러한 세리들이나 죄인들이죠. 그 죄인들도 그만큼은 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러한 핀찬의 말씀입니다. 또 너희가 서로 인사하는 것으로 형제들끼리의 사랑을 확인하지만 너희가 무시하는 그 이방인들도 그 정도의 사랑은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너희가 이방인들보다 나을 게 무엇인가 하는 것을 추궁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한다고 한다면 꼭 기독교인이 아닌 이 일반 어떤 세상의 사람들도 그 정도는 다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정도는 사랑하고 있고 그 정도는 사람들을 인정하면서 인사도 하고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 정도는 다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보다 더 나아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의 의보다 더 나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사람들과 조금도 다를 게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서 보면은 어쩌면 교회를 안 다니는 신앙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더 이웃사랑을 기독교인들보다도 잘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무슨 신앙인이라고 이야기하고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무슨 구원을 말할 수 있겠는가 하는 우리가 심각하게 좀 고민해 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또한 예수님의 제자라고 그렇게 자랑할 수도 없는 그러한 노릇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겉모습만 그럴듯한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껍데기만 있을 뿐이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이 이 특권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그 권능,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름만 이야기해서 그것이 특권, 어떤 권능, 그것이 능력이라고 말할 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고 해서 의인 행세를 하는 것도 우리의 한낱 무지에 불과한 것이 아니겠는가 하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직 제대로 의롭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없는 그런 우리의 수준인데 이렇게 로마서 4장 22절 말씀 같은데 보면은 셈쳐주고 간주해 준 것뿐이지 그것 자체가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지 믿는다, 내가 믿음으로 고백한다라고 해서 그 믿음을 의롭다고 셈쳐준 거고 간주를 해준 것이지 그것이 의롭게 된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대속의 피로 씻김을 받았다고 해서 죄가 없어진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피라는 말이 의미하는 대로 자기 희생적인 그러한 사랑만이 죄를 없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아직은 믿을 뿐인 그러한 단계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보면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내가 그리스도인이니 하나님의 자녀니 하는 우리의 사람됨은 아직까지도 미숙하고 낮은 단계에 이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 드러나는 것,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그리고 또 우리의 그 사람됨이 높아지는 것은 우리가 하는 그 사랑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자기를 희생하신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들로서 그 사랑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의 의에 이르게 한다라고 믿고 그 목표를 향해서 이제 시작했을 그 수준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출발도 제대로 하지 못하지 않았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야기할 때 쉽게 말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세상을 사랑하듯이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이 의로우시듯 의롭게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지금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고 우리를 설득하면서 윤리적인 목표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그 윤리적인 목표가 48절에 말씀하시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하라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말씀은 아버지처럼 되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아버지처럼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5장 9절과 그리고 5장 7절의 말씀, 이 평화를 행하는 사람은 복되다, 그리고 자비로운 사람들은 복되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그들이 복된 까닭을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일컬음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들들, 이 딸들이라고 불러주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평화를 행하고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평화를 행하는 그들의 마음이 이 자비로운 하나님의 그 성품을 닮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즉 신의 성품을 지닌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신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을 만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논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인간을 인간이라고만 생각하지 않게 되었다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인간이 신의 자녀인 줄 알게 되었다는 것 자체가 믿음 안에서만 가능한 그러한 눈뜨임, 바로 이 깨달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존재에 대한 새로운 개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달은 우리의 믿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하라는 이 48절의 말씀은 아직 아들과 딸인 우리에게 어서 어서 자라서 아버지가 되라는 그러한 말씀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 믿음의 지상 명령이고 목표이며 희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서 끝내는 아버지처럼 되고자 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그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그 유충이 성충으로 탈바꿈하듯이 우리도 성품이 바뀌고 그 형상이 변화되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레위기 19장 18절이 말씀하는 그 이웃사랑을 원수사랑에까지 극대화하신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사랑함으로써만 거룩해질 수 있고 거룩해짐으로써만 거룩하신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이 레위기의 근본 취지를 재천명, 즉 다시 확실하게 말씀해 주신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가장 많이 말하는 것이 사랑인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랑 하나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이 말씀을 공부하면서 많이 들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산상설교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좀 다시 돌아보고 매일매일 새로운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